안녕하세요. 볼보 럭셔리 세단 에스 구십의 오너입니다. 오늘은 비가 많이 오네요. 이번에는 제가 여름에, 여름에 느꼈던 제 차의 특이한 점, 이걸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평소에는 몰랐습니다. 그리고 제가 차를 겨울에 사서 몰랐어요. 단점이라고 해야 되려나? 이게 생각보다 천장이 뜨거워요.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지? 예전 차에서는 잘 못 느꼈었는데 천장의 열기가 생각보다 뜨겁게 다가옵니다. 천장에 방열이 잘 안 돼 있나? 아니면 이전 차가 방열이 잘 돼 있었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차를 밖에 좀 세워놓고 타면 머리 부분이 따끈따끈합니다. 뭐 그 외 부분은 에어컨이 나와서 절 시원하게 잘 해주는데 머리 부분의 열기는 생각보다 쉽게 빠지지가 않아요. 이 차가 예전 차에 비해서 천장이 낮아서 그런가? 그것도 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름에 느껴졌던 이 차의 약간 특이한 점입니다. 다음에 또 이런 게 생각이 나면 또 한번 카메라를 켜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영상을 많이 찍어서 그런지 이제는 점점 그냥 롱텀으로 시승기, 뭐 정비 수리기, 일기처럼 이렇게 남겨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 또 봬요.